운동 좀 안 좋은데?
네.
어디 어디 갔지?
달리기 전에 온라인에서.
이거 누구 거니?
황금막 뛴 같다.
아.
그리고 내가 아까 했던 거다. 그리고 이거 히트를 보면 이게 된다고.
저거 왜 안 먹어?
안 먹어도 깰 수 있어.
아, 그래? 안 먹어도 깨는 거야?
계산을 잘해야 돼.
아, 안 먹어도 깨는 거야? 그럼 두 개 다 먹어야 되는 거야.
무조건 다 먹으라는 거지. 인스타 가서 내 스토리 봐봐.
왜? 왜? 자, 어깨가
쉽게 올라가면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운동을 좀 해야 되지. 특히 자기 약한 부분이 되면 배 운동을 집중하고, 팔이 약하면 팔 운동을 집중하고.
저 이거 맨날 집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
500개씩.
그래. 근데 살이 안 빠진 것 같아.
아, 그 많이 빠졌어요.
그래.
맞죠?
경준이 너는 잘 먹기 위해서 운동해야 돼.
네.
나도 먹기 위해서 운동하거든. 너무 잘 먹어갖고 고지혈증 당뇨 걸린 것 같아.
이게 첫 번째 레슨.
뭐?
지금
이 두 번째 레슨.
서준이 뭐가 불만이야?
네.
빨리 말해.
저 불만 없어요.
강당 올라가서 네가 막 틀렸다며.
네?
제 휴지로 필이 분석.
신기하게 휴지를 필리핀에서
야, 풀필이 분산되는데야.
풀피리.
아, 너네
풀피리가 뭐야?
스노피리.
그 아빠가 많이 불어줬긴 해, 아니 만들어줬어요.
없어요.
저기 황금막 한 것 같아.
저기요?
어, 달리기.
거기 한 시간에 한 바퀴 뛰어요. 민서.
어?
민서.
알았어. 128밖에 안 돼.
왜?
너보다 잘하거든.
뭐? 경준이가 불렀다고?
어디?
바로 배고프지.
로키씨
왜 또 문을 잠가 그냥?
안 잠겼어요. 신승창 선생님. 선생님 멋져요.
좀 쉬어, 소준아. 약 먹고 쉬어. 감기는 쉽게 낫은 거예요.
쉬고 싶은데 엄마가
쉬어, 좀 쉬어. 몸이 중요하지. 몸이 중요해, 몸이. 공부가, 몸이 아프면 공부도 안 돼.
엄마가 공부하래요.
아들이 중요하지, 공부가 중요하냐?
몰라요.
소준아, 사람이 중요하냐, 공부가 중요하냐?
네. 공부요.
어? 사람이 중요해, 공부가 중요해.
사람이요.
너도 공부를 했어, 방금. 어이씨.
세뇌를 당해가지고.
뭘 세뇌를 당해.
네. 5분이야. 5분 졌어.
어?
5분이야,
없어. 없는데 어떻게.
나.
이게 눌러갖고 내려, 이렇게. 내리라고 약간. 봐봐, 힘이 들어가야 돼, 얘가. 힘이 안 나. 내가 나와봐, 만져봐. 힘이 들어가야지.
오.
이렇게.
왜 이렇게 만지려고 그래?
그래. 왜 이렇게 만져?
그래.
몇 대 같이 이렇게 만져
아이, 여러 번 했잖아.
그래.
이렇게 만지면 좋아.
아이, 여러 번 했잖아. 여러 번.
나 만지려고 이렇게 하지. 누가 이렇게 만져? <laughs> 이렇게 만져. 누가 이렇게 만지냐고.
경준아,
네?
아.
요거 해, 요거.
미친.
요거 하면 그 가운데 모으는 건 잘 돼.
네.
요거 해봐. 그러면 아까 그 요거하고 같아.
가속모으기.
요렇게 하잖아?
네.
이렇게 주는 거 같아. 봐봐. 그게. 그래, 지켜봤어.
표정.
그냥 썩 쏘지 말고.
표정? 끝까지 할 수 있어.
푸르푸르푸르 파타핀핀 푸르푸르.
빨리.
어이.
나야 돼.
이성민지
개못하고.
와, 지금 놀리는 거야?
아니, 뭔 소리야.
왜 쌤한테 말해야 돼.
안 돼.
자기도 안 되면서 나한테, 나보다 더 안 되면서
나 보여줄게.
아, 아래로 하는 거야?
아, 위로 해.
위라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저 이거 끝까지 이래도 됩니다.
나보다 안 되는 위로 해도 더 쉽겠다.
네가 더 세.
표정이 너무 세게 해볼게요.
일장이 되기 위해서. 일장! 그렇지. 은섭이를 이긴 놈이 없지, 팔씨름.
경준이.
뭐?
딱 한 번 이겼습니다.
박경준이.
딱 한 번 이겼습니다.
한 번만, 나도 한 번만.
블랙 경준이.
아니 근데 그때는 너무 1등 자리가 너무 그거였어.
니 한 번만.
너무 무거웠어.
오케이.
버티기가 애들이 하도 도끼가 많아가지고.
그렇지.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애들이 하도 제가 1등인 걸 못마땅하니까 지가 1등 되려고.
뭐? 나?
팔씨름.
뭐?
그러니까 팔씨름 할 때 내가 옛날에 1등이었잖아. 아니 근데 지금도 1등이긴 한데
와, 이 새끼
와,
1등이잖아.
눌렀는데 안 일어나는 개새끼.
아 또 그러면 아니 그 팔씨름 또.
나? 왼쪽은 내가 확실히 이겨.
아 왼손 너 이길 수 있어 내가.
어?
나 왼손 bulk up 했거든 지금.
님 그냥 벌크나 마시세요.
여기 일로 와.
투표 안 했는데?
나 근데 팔 운동 잘, 팔 운동은 별로 안 해서 못하네.
나 엄청 키워줬어.
그럼 키운 거랑 안 키운 거랑 다르지.
투표 자체가 안 되는데.
시작. 잠깐 책상에.
크롬이라 안 되나 보다.
왜 했냐고.
아, 니가 키웠고 난 안 키웠잖아.
자, 유튜브 찍고 있어요, 지금.
야 오른손 뿌이.
아, 오른손은 진짜 못 이겨.
아니 여기서 옛날 그때 내 약국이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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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옛날에 은서방이 아니에요.
아니, 시작하다가 힘을 주지 말라고.
아
나 지금 경준이한테도 질 것 같은데.
저 팔꿈치 가게 저기 있어.
옛날 어디서 스피드로
이겨봐.
나 말해줘.
야, 충전기 있냐?
나도 없어. 맨날 이거 할 거야.
완전히 달라졌어.
12%면 맞네.
우와. 준비 시작.
그때 옛날에 내가 아니야.
하! 하! 하!
<laughs> 내가 운동을 안 한 것도 있고 얘가 운동을 많이 한 것도 있고.
은서방!
운동해.
지금 은서방의 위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나 지금 경준이랑 해도 지거든.
그렇지?
나 오른손 하도 많이 쳤어.
아, 놀래라. 잘 가.
나 은근슬 해가지고 쳐요.
어이.
가위바위보.
확실히 뭔가 팁스를 내가 상대로 많이 치면 저런 쪽으로 할 수 있어.
야, 80 지금 팔 운동에서 이기려고 생각해야지.
네.
그 끝까지 안 가냐?
나 맨날 아침 먹으면 팁스 한다.
경진 자존심 없냐? 어? 준석이는 뭐 진짜 등치, 몸 등치값 좀 해라 진짜.
저요?
등치는 씨발 봉산 짱이야 등치는.
저 작아요.
뭘 작아 씨.
고추가 작겠지.
현우
너 녹음 다 된다 지금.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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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녹음 다 되고 있어 지금.
저 이거 기분 나빠요. 저 이거 한국에 신고할 거예요.
죄송합니다.
사과했는데 받아줄 거야 안 받아줄 거야?
아, 전 잘하겠습니다.
안 받아주면은 저도 마음이 상했으니까 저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무겁게 들면 발바닥이 눌려서 아파.
네?
발바닥이 이렇게 눌려. 아, 체중이 실려서 아파.
지압이다.
뭘 지압이요 이렇게 올라가서 들어 올릴게.
아, 이제 풀풀이 아니고 가야 된다 지금.
빨리 가 너. 5시 반까지 학원 간다면서.
네, 안녕히 계세요.
안 가고 뭐해? 몸이나 빨리 낫고 와.
네.
저녁 일찍 자고. 아프지 말고.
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봐. 야, 피아노 고장난다. 피아노 고장나. 씨.
네?
피아노 고장나. 저렇게 쳐.
네.
아.
떨어졌냐?
이제 배고프면 화장지 먹고 있어요 세상에. 짠하게 내 새끼. 화이트! 화장지 먹고 있냐 세상에.
아니, 이렇게 딱 할라 했는데 바람 때문에 붙었어요.
배고프다고 세상에 화장지를 먹고 있어요.
지금 이제 먹다 기술까지 이래. 심지어 화장실에 있었던 화장.
아, 밖에 있던 거야.
그러니까 화장실 근처에 있었던 화장실 이 화장실이랑 똑같아.
이 화장지가 어때서?
이거는 다르잖아. 이건 이렇게 깨끗하는데 이거는 다 푸르르 말고.
어쩌라고. 네 똥꼬 닦는 거랑 같잖아.
그러니까 그걸 네가 지금 네 입에다 넣었다고.
그럼 입으로 휴지를 닦지 뭘로 닦아? 수건으로 닦아? 그럼 수건도 더럽잖아. 나한테 그래. 그럼 옷을 딱 말렸어.
응.
입에 했어. 수건 버려? 한번 빨고 다시 해야지. 기다려야지. 하면 계속 되냐?
그게 어. 어차피 옷을 닦으면 다시 되잖아.
맞다. 오늘 백호가 농구하자 했는데 할래?
알겠어.
밥 먹고 하자. 밥 먹자. 바바비바바. 너 집 갈래.
근데 힘들어.
뭐가 힘들어 너 집 가는 게.
야, 나 힘들지.
너 힘들어. 너 어제 가면서 운동할 거잖아.
힘들지. 맞긴 한데.
우리 경주이는 항상 정리정돈이 몸에 배갖고. 누나 공부 안 하지?
네.
이 자식 진짜.
누나 어제도 헬스타운에서 놀고 있었어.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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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 자식이. 선생님이 그랬다. 경이 놀고 있으면 선생님한테 일다고.
네.
둘 다 라이브 둘 다.
안 돼! 둘 다 놀면 집안 망해! 제발! 한 사람이나 공부해라!
둘 다 힘들어. 너 또 하냐? 가벼운 걸로.
허리 피고 해, 허리 피고. 큰일 나, 허리. 누유 갖고 오면.
800개 신기록을 다시 찍어.
오케이.
진짜? 근데 팔 찢어질 텐데.
너 언제 다시 800개?
나? 나 여기서 좀만 더 크면. 팔이 완전히 회복 다 되면 그때 다시 시작해.
난 이미 회복 다 됐는데.
야,
진짜?
네.
진짜 다시 펴줘볼래? 오케이, 오늘
내일 하자, 내일.
나 오늘 해요.
아, 오늘은 힘을 너무 많이 안 돼.
응, 안 돼.
안 돼. 그럼 나도 안 돼. 너 혼자 해.
아!
너 오늘 신기록 가자. 네, 기다려봐. 하지 마봐.
내일 해. 아니, 왜 그래, 갑자기.
너도 그럼 내일 해. 와. 오늘은 칠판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척, 척척, 척척. 얘를 빨고 오겠습니다.
분명히 뭐 빨고 온다겠는데,
그러니까 여기 까는 곳이 있었구나.
빨고 온다겠는데.
아예, 아예.
뭘 빨고 온대, 저 새끼.
진섭이.
준서이 피아노 치고 있어.
요즘 애들 다 피아노 친다니.
예.
나는 피아노를.
나 옛날에 피아노 쳤었는데.
저 피아노 학원도 안 다녔고 피아노도 안 쳐봤고 저 아무것도 안 해봤어요.
호연이한테 배웠잖아.
너도 운동만. 너도 연습하던데 피아노.
아, 저 그거 독학인데.
그래, 잘 먹었어.
니 호연이한테 배웠잖아.
나 그거 독학으로 했어. 나 유튜브에 다 찾아봐가지고 그거 어떻게 치는지 누나한테, 아니 그 뭐냐 사촌 누나한테 알려줄라 해가지고 사촌 누나가 다 알려줘가지고 그거 다 외운 거야.
누나가 있어? 아.
독학이지.
뽀득뽀득.
그 링강구도 내가 알려준 거잖아.
아닌데?
그러니까 링강구 처음에 네가 했는데 마지막은 내가 했잖아.
내가 처음에 한 거야. 그 니서 어떻게 하다 찾은 거잖아.
그 다음에 그 뭐냐 그 중국 따다다다단단단단단 그것도 내가 찾은 거잖아.
그거는 정환이가 하길래 그냥 했어.
그거 내가 찾은 거야.
오케이.
거의 다 그런 건 내가 다 찾았어.
괜찮아, 호연이가 더 잘해.
호연이는 걔는 피아노 학원을 얼마나 많이 다녔어.
나도 학원 다녔었는데 다 까먹었어.
까먹으면 안 되지.
너 학원 다녔었다고?
어.
진짜?
3학년 때. 1학년인가? 1학년까지는 아닌데.
어, 언제까지? 아니 그러면 뭐 콩쿨까지 나가?
아니, 3학년에서 4학년인가?
그럼 콩쿨 나갔어?
나갔을걸? 어, 나갔어.
우.
아니, 지금은 못하는데.
그러면 옛날에 대상 받아봤어?
받았을걸?
인생이 긴데.
피아노 대상.
지금은 못 쳐.
아, 지금 당연하지. 지금 몇 년을 4년을 하는데.
쳐.
3년 피아노하고 7년 아니 4년 아니 3년 피아노하고
3년을 피아노 했구나.
너 3년 피아노 했다며. 1학년부터 3년 똑같이 했잖아.
그럴걸?
3년 피아노하고 2, 4년 아 그러니까 2년 피아노하고 4년 안 치면 당연히 잊을만 하지.
아니야. 2학년 때부터 했어. 맞아. 2년 했어.
기억나는 것도 없어?
따따. 기억나는 거 없어.
아, 완전 잊어버렸네.
바지가 되게 커요. 거의 스모 선수 쌉 가능.
3,
날씨 애기?
3,
피아노 다 뒤졌네 진짜.
3,
스모 선수가 있는데 쌉 가능.
나 번돈 입고 다녀가면 줄래? 나 지금 번돈 입고 있어도 되는데.
피리 불어야지.
힘이 없어.
어, 있잖아. 피리 개많네. 어? 고장났네 이건.
고장났어. 확실히 고장났어.
준석이 피아노 어디서 배웠냐?
저요? 저 4학년 때 5학년, 4학년 5학년 때까지 피아노 다녔었어요. 근데 지금 다 까먹었어요.
오늘 준석이가 학원을 안 가지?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프리하고 있구만. 내일 모레 강당 올라가서 빨리 운동해.
그래, 운동해.
저요?
그래, 배를 까든 가슴을 만들든 이두를 만들든.
자, 가슴을 태워줘.
나 이거 아랫배 할래.
왔다. 가슴 각인 노래, 낙인 노래인데 그거? 낙인? 낙인 노래를 안 해 또 우리 은서방이.
아니, 그 뭐야, 경준이가 옛날 노래 엄청 잘하거든.
경준이는? 경준아, 경준아,
진짜?
예.
경준아, 나 쳐줘.
뭐?
낙인?
예, 그 경준이 옛날 노래
추노였나? 춤노랬나?
준호에 나온 노래요. 낙인.
선생님 맞힐 것 같은데 뭔가.
니 왜 이렇게 옛날 노래를 잘 알아?
나?
어.
나 아빠 차이 맨날 나오니까.
근데 그걸 다 외웠어?
재밌어요, 그거 듣다 보면. 야, 준호 어려워, 여기서.
거기도 되냐?
에이, 선생님.
거기 근데 잡을 게 없잖아.
팔이 길면 좋은 게 뭔지 알아?
은섭이는 팔이 짧.
나 팔 짧아. 팔 짧은 편이야. 손도 작고.
내가 어깨가 두꺼운 거
손도 작아가지고.
손은 안 말이지. 정환이 맨날 얘 손가락 째잖아. 이렇게
아.
손이 길면 좋으면 잡아가지고
거기에다가 받고 있어.
또 뽑혀.
뭐 하려고?
왜 그거 해주면 돼?
아랫배.
아랫배 할 거면 이걸 다 내려야지.
다 안 내려주는데?
안 돌아가면 너네 허벅지 엄청.
뭐야? 됐네?
더 내려가.
<laughs>
더 내려가는.
아니, 나 아까.
야, 그동안에 니들이 운동 안 했다는 증거요.
아니 아까 이렇게 됐는데 분명히 여기 이렇게 됐을 건데.
야, 해봐 준비.
은서방이 더 많이 나와서 운동을 했다는 증거지. 은서방이
아, 올라와. 올라와. 그러니까 올라와.
내릴 생각하지 말고 올리고만 있어. 그냥 올리고만 있으라고.
아, 그냥 여기 아예
표정이 블록피시.
아예 안 올라오냐, 빨리 올려. 내려. 더 올라와. 내려. 올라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왔다 내려왔다.
뭐 할래?
윤섭이가 인터진 되기까지
나 인터뷰 안 됐다. 제가 받아줘요.
됐었잖아.
자, 자.
4학년 때까지만. 아, 4학년 때 그 검은 티 생각나네.
올려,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야, 45도로 해야지. 누가 90도로 해. 니 80도만 해야
아, 4학년 때 그래, 45도가 이 정도지.
오케이, 이 정도로 맞춰줄게. 이 정도 할게, 이 정도.
아, 4학년 때 그 검은 티 생각나셨어.
아.
냄새 오지는 거 옆에 양말도 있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웃기지 마.
이게 옛날 생각나 이거.
아파요.
형이랑 해봐.
나?
왜? 진짜 와 이거 뭐.
한 열, 아, 나 그냥 여기가 좀 아프다.
해.
아. 허! 허!
너 혼자 올려.
타!
더 올라가야 돼.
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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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타! 차!
내려가지 말고.
더 올려야지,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차! 다 하잖아!
바닥에 발 닿으면 안 돼. 바닥에 발 닿으면 안 돼.
바닥에 하면 더 안 되는 거야.
배가 아파 지금.
지금 못 먹어서 배가 아픈 거야.
아니요, 배고파서 아픈 거요? 이런 올라가서 이렇게 할 때 배 넣어라 이렇게.
아, 너 설마 휴지 먹어서 그래.
안 먹었다고.
배 넣어라 올라가서.
해. 해봐, 이거.
은섭 오늘 포즈 틀는 놈 있냐 없냐? 포징.
포징 못 외웠는데.
원래 그
뭐네 애들 있어 없어?
있었은 거야.
누가 못 외웠어?
서준이랑 준호이가.
빨리 외우라 그래 그니까.
어? 아, 근데 자유 포즈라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야, 보는 사람이 있겠어, 설마 우리 반에?
살짝 좀 약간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어디 잡스 하고
언밸런스 암스 하고 손이 내 귀에다 붙이듯이 내
야, 약간 좀,
싸가지 없듯.
야, 약간 좀
귀에다 붙여 귀.
야, 약간 좀 이상하게 하려면,
언밸런스 암스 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더 이상하게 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이걸로라도 이상해. 근데 더 이상하게 하고 싶다. 발을 이렇게 한 상태로 그러니까 그거 알지? 약간 오줌 마려운 발 한 상태로. 근데 그러면 더 이상해 이거.
너네 반 부스 뭐냐?
우리 유쇼.
유료지.
아, 유쇼 하이 하.
돈 내고 들어간다는데.
아니 모찌를 돈 내고 산다고.
어, 맞아. 그러니까
아, 으쌰, 아, 진짜 으쌰 하이 야이 야이 하네.
진짜 해. 그러니까 보는 거는 무료야. 사는 거는 유료야. 그냥 눈으로는 볼 수 있어.
아, 하는 게 무료야? 하는 게 유료야?
먹으려면 사야 돼. 어. 그러니까 유쇼 이거.
우리 반, 아니 우리 반 음료까지 공짜인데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유쇼 이거 하는 그거 있잖아. 그것만 보여주고 못 찍는 게 파는 거야.
아, 모찌 체험권은 안 팔아?
왜 그렇게 팔아야지 그러면.
야, 모찌 체험권도 안 팔아 그거?
체험권?
아, 체험, 체험 낫겠다.
오, 좋다. 예, 예.
지은이 만들어서 이거 먹게.
그쵸?
오, 체험권 좋겠다.
뭘요?
이게 아니야.
아, 우리 반 모찌 만들기 왜?
아, 그 힘들 일도 없고 그냥 보조만 봐주면
모찌?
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그 떡이요?
어.
아.
야, 괜찮아.
과일떡.
이제 떡 같은 거
아.
나
이렇게
흐쇼 하이야 야.
가야겠다. 가야겠다.
이어서
흐쇼 하이야 야.
이슈 하이 야이.
춤도 이래.
뭔 소리야.
이슈 하이 예이 예 이슈.
경로다 사고 인터벌 하고 싶어.
왜 벌써 6시가 됐지?
아직 6시 아닌데 5시 50분인데.
확인.
바지가 왜 이렇게 내려가 있냐?
바지 찢어지는 거 상관없어.
뭐라고? 바지 찢어져 상관없다고?
<laughs>
제가 그랬습니다.
은석이가 바지 입혔습니다.
아이, 너 뭐 안 들었어. 넘어갔다.
방금까지 해가 있었는데.
아니, 나는 누가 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 확인만 하는 거라니까.
사실은 맞습니다. 준석이가 있습니다.
준서야, 갑자기 바지는 벗어.
그러니까 다시는 버려도
그 습관이에요, 동상이 습관.
예?
습관이 바지 내리는 습관이 아니 혹시?
저 아닙니다. 저 바지 안 내립니다 이제.
요즘?
나와.
아, 빨리 해! 아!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들어가!
뭐하냐 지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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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발사! 이 발사!
어. 갑자기 그건
어?
빼고. 오케이, 누구 폰이야, 준서야?
유이! 오이!